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상인방송 용식의 간대 조용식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정말 포근합니다. 우리 마음도 이렇게 포근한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내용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연합회 방송을 보낸 지 제가 벌써 한 세 번째 됩니다. 배동욱 회장은 지난해 6월 평창 워크숍 사회적 논란은 모 언론사의 광고비 삭감으로 인한 기획보도로 시작되었다고 주장하면서 소상공인연합회 내용에 대해 그동안 침묵해 오다가 어제 14일 서울 소재 한국안경사협회 회의실에서 약 10개월 만에 자신의 입을 열고 공식 기자회견을 또 열었습니다. 이날 20여 개 언론사 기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한 1시간 40여 분 동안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배동욱 회장과 집행부 지역회장들은 전 집행부와 사무국 직원들이 그동안 자행해왔던 부정과 부패, 탈법 등의 진행에 대해 기자들과의 질의응답을 통해 전모를 밝혔습니다. 아주 충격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물론 이 같은 사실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기에 일방적인 주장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같은 일련의 전모가 사실로 드러난다면은 평창의 계획된 사실보와 달리 엄청난 사회적 물의 파장을 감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용식이가 지난 20여 년 동안 상인운동을 해오면서 소상공인연합회의 시작과 오늘과 같은 일련의 과정을 지켜보면서 몇몇 못난 사람들의 사욕으로 참으로 엄청난 음해와 음모, 스스로 조직을 와해하려는 의도에 대해서 도저히 묵과할 수 없기에 오직 진실을 밝혀보고자 합니다. 이에 앞서 참고로 배동욱 회장이 탄핵의 빌미가 된 평창 워크숍과 지난 10월 김선희 한국이용사 중앙회 회장이 배동욱 중앙회장을 상대로 낸 서울중앙지법원의 직무집행 정지 가처분 신청이 법원에 의해서 기각이 되었습니다. 3명의 판사로 구성된 재판부는 채권자 김선희가 채무자 배동욱을 상대로 낸 소제기에서 피보전 권리에 관한 소명이 부족하여 이유가 없으므로 이를 기각한다고 주문했습니다.
이어 3월 23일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부 50부는 배동욱 회장이 김인용 수석부회장이 주축이 된 비대위의 6월 임시총회 탄핵 결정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일부 인용 결정을 내려 그동안 비대위 무분별한 행위를 불법으로 강조하고 배동욱 회장이 결국 또 승소를 했습니다. 근데 일부 인용이라는 이 부분은 집달리가 문 앞에, 그러니까 사무실 앞에 출입을 금한다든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는 그 부분이랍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김인용 직무대행은 배동욱 회장이 단행한 조직 개편과 인사 등을 쇄신이라는 명분으로 더욱이 불법 비대위에 적극 참여하지 않는 우수 지역 회장 8명 역시 아무런 소명 없이 이렇게 하루 만에 전격 해임하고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개인적으로 민형사상 고소 고발이 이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미 고소를 한 분도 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초 김인용 수석부회장이 총회를 철회한다고 보도자료를 내고 배동욱 회장 측 집행부와 협의를 한다고 했지만도 불법 비대위 일부 이사들이 또 다른 이유를 내세워 8일 총회를 강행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무분별한 행위에 그 연합회 부회장 3명이 개최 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소송 결과 지난 4월 7일 또 그 서울중앙지방법원 민사 50부는 8일 총회가 예정대로 개최될 경우 개최 금지되었을 경우보다 부작용이 더 크다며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번 기회에 관련 규정을 준수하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 새로운 임원을 선임할 필요성이 있다 판단하며 이렇게 판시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어 법원은 이전 임시총회에서 이런 결의는 효력이 없어 배동욱이 여전히 소공연 회장이라 못 받고 김인용의 권한을 대행할 수 없다며 그럼에도 김인용은 소공연 회장 직무대행으로서 정기총회 소집 통지를 했다는 고 하는 이는 불법 총회라 분명히 밝혔습니다. 하지만 불법 비대위는 김인용 수석부회장을 권한대행으로 내세워 법치를 훼손하며 지난 9개월 동안의 행위에 대해 아무런 책임도 없이 이판사판 계속 불법 행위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배동욱 회장 몰래 지난 3월 29일 오전 10시에 중기부의 회장 임기에 대한 질의서를 보내고 중기부는 당일 오후 한 3시쯤 오히려 배동욱 회장의 임기를 정관보다도 규정을 내세워 3월 29일 자정이라며 빛의 속도로 <laughs> 답변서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공연의 내분에 대해 권칠승 중기부 장관은 지난 4월 7일 고양시 행사에 참석하여 소공연에 대한 기자들의 질문에 분명 법원의 판결에 따르겠다고 했지만 오히려 중기부 관계자들은 29일 답변과 달리 법원의 판결에 대해 법제처 유권 해석을 의뢰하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중기부는 분명 배동욱 회장의 임기가 지난 3월 29일 자정까지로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기간 동안 김인용 직무대행과 불법 비대위를 묵인하고 인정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한 설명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또한 응당히 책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중기부의 직무유기였는지 직권남용이었는지 법적으로 판단할 문제지만도 무언가의 큰 힘이 작용했는지에 대한 합리적 의심을 지울 수 없기에 배동욱 회장 측은 법적 대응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간에는 정치적으로 큰 힘이 압력이 행사됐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기부는 소공연의 관리감청으로서 지난 9개월 동안 과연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그 책임을 대해서 정말 묻지 않을 수 없고 꼭 반드시 물어야 할 것입니다. 분명 지난 4월 7일 서울행정법원에서 배동욱 회장이 새로운 회장 선출 시까지 회장 직무를 맡아야 한다고 세 분의 판사님이 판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권칠승 장관도 법원의 판결에 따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3월 29일 날에는 질의서를 보내니까 진짜 빛의 속도로 몇 시간 만에 답변을 내니까 달리 지금까지 아무것도 언급이 없는 중기부의 속셈이 무엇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일부 언론 역시 어떤 의도인지 모르지만 배동욱 회장을 무슨 까닭으로 전 회장으로 인용 보도하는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기가 찰 뿐입니다. 이어 김인용 수석부회장이 배동욱 회장의 기자회견 전날에 긴급이사라는 명분을 내세워 재적이사 35명 중 11명이 서면으로 위임하고 9명만 참석하여 2020년 사업결산 및 2021년 사업 예산 의결에 이어 오는 5월 20일 회장 선출총회를 개최하기도 <laughs> 결의했다고 합니다. 아니, 이사 30명이 넘는데 9명이 참석해가지고 700만 원을 대표하는 그런 대표를 뽑는데 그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 같은 행위는 분명하게 법을 준수해야 될 법정단체로서 이사회 소집은 일주일 전에 이사들에게 전달하고 총회는 60일 전에 공고해야 함에도 모든 절차를 무시하고 있는 것 또한 스스로 불법임을 자임하며 부끄러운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이는 꼴입니다. 이에 배동욱 회장은 무엇이 그렇게 긴박하고 긴급했는지 모르겠지만 명색이 700만 소상공인들을 대표하는 단체로서 이렇게 주먹구구식 불법 이사회를 개최하는 것 자체가 법원의 판결을 훼손하며 는 행위며 불법 행위가 계속 반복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배동욱 회장이 기자회견을 밝힌 169억의 예산 집행 내역과 모 언론사에서 기획화된 김인용 수석부회장의 성추행 전력에 의한 선출직 임원에 대한 자격 논란 의혹과 사무국 직원들의 불법 예산 집행과 업무방해 전행 등 수많은 의혹이 양파 껍질 벗기듯이 수사를 통해 벗겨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김인용 그 수석부회장은 자신의 성추행 전력에 대해서 모 언론사가 취재를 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책임을 묻겠다고 했는데 아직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분명히 자기가 억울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법적으로 다툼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용식이가 그토록 두 세력들의 합과 협력을 이렇게 계속 참 사정했습니다. 사정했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자리 다툼인지 예산 집행에 대한 이권 다툼인지 이런 사익에 취해 가지고 700만 소상공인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애롭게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참 정말 몰직한 사람들 아닙니까? 이번 기회에 발본 세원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연합회가 계속대로 뭐 지속되면 모르지만 뭐 연합회가 해산되어 버리면 <laughs> 뭐 그 사람들은 역사의 죄인이 되겠죠. 무엇보다 이제 걱정스러운 것은 이번 내용이 저번 평창 워크숍 논란과 달리 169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 집행에 대한 수사 결과에 따라 폭발력이 정말 증폭될 것입니다. 중기부가 관리감독 부재의 책임을 면피하기 위해 배동욱 회장의 저번 회장 임기 의견과 달리 법인 취소를 행사하고 또 다른 신생 조직에 힘을 실어줄 것이라는 제 나름대로의 합리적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동욱 회장이 세 번을 다 승소했는데 판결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3월 23일 판결, 또 그리고 부회장들이 그 개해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그 판시에 그 부분까지도 판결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사무국 직원들이 김인용 씨가 주축이 된 비대위에 지지한다는 성명을 또 발표했습니다. 아니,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데도 성명을 발표했다는 것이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까? 좀 이해가 갑니까? 뭔가 서로가 숨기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그렇게 제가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말 당당하다면 스스로 그 배동욱 회장을 고소를 하든 고발을 하든 해가지고 빨리 수사를 해야 되고, 또 배동욱 회장에 의하면 지난 11월 달에 경기 남부경찰청하고 서울경찰청하고 이렇게 그 뭐 내사 내지는 수사를 하고 자료끄정도 제출했다 하는데 지금 벌써 5개월이 됐는데도 진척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기관이 우리 소상공인연합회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빨리 이걸 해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용식이가 그 불법인지 합법인지 모르는데 불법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고합니다. 호미로 막을 일을 가리라도 막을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부딪히고 또 정말 그 엄청난 일을 겪게 될지도 모르기에 경고합니다. 제발 정신 차리시고 서로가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고 소상공인연합회 미래를 위해서 한 발, 두 발 양보하시고 단합된 마음으로 이렇게 연합회가 변신하기를 기대해 봅니다.